이번 시간엔 치킨 프리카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치킨 프리카세와 꼬꼬뱅은 달라요. 꼬꼬뱅은 와인을 넣어서, 뱅은 와인이란 뜻이거든요. 와인을 넣어서 만든 거고요. 치킨 프리카세는 와인이 아니라 화이트 크림으로 만든 치킨 스튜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프리카세는 프랑스 요리 중에 한 종류예요. 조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치킨을 넣은 크림 스튜라고 아시고 계시면 되세요. 보통은 닭고기와 송아지, 양고기들을 많이 쓰는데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소금, 후추 그리고 밀가루를 뿌려서 구운 다음에 닭육수 혹은 생크림을 넣어서 만든 그런 요리예요. 아주 고소하고 맛있으니까, 그리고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꼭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이제 먹기 좋게 손질한 닭다리살 혹은 뼈가 있는 것도 괜찮고요. 여기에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살짝 해줄 거예요. 소금, 후추 뒤집어서 다시 소금, 후추. 소금은 레시피 분량에 있는 걸 계량한 후에 그걸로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지금 소금 간, 밑간 해두는 거하고 나중에 간을 마무리할 때 함께 쓰는 거예요. 체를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에 이렇게 밀가루는 박력분이요. 박력분은 과자를 만드는 밀가루고요. 외국에 사셔서 중력, 박력, 강력 구분해져 있는 밀가루를 사시기 힘드시면요, 그냥 밀가루 사용하시면 되시고, 이렇게 골고루 앞뒤로 묻혀주세요. 이렇게 잘 묻혀주고 이제 버터와 올리브유에 노릇하게 구워줄게요. 한국에 사시는 분들은 꼭 박력분 쓰세요. 강력분을 쓰시면 글루텐 때문에 끈적끈적 지저분하게 되고 밑에 많이 눌러붙어요. 식감도 조금 안 좋아질 수 있으니 반드시 박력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븐에 들어갈 수 있는 냄비를 준비하시고요. 충분히 예열을 해주신 후에 올리브 오일 그리고 분량의 버터 중 절반을 넣고 녹일게요.
버터가 자글자글 노래 부르면 불을 조금 줄여주시고요. 다진 마늘을 살짝 넣어줄게요. 튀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요. 색이 날 필요는 없고요. 살짝 향이 조금 은은하게 나기 시작하면 미리 소금과 후추 그리고 박력분을 뿌려 놓은 걸 구워줄 거예요. 노릇하게 살짝 구워주시면 되세요. 벌써 맛있는 냄새가 진동을 해요. 이렇게 양쪽을 다 살짝 색을 내줄 거예요. 양쪽이 다 익었으면 다트에 미리 담아둘게요. 너무 태우시면 안 돼요. 이 냄비에 우리는 스튜를 끓일 거니까 너무 태우지 마시고요. 불은 조금 약하게 줄이셔도 괜찮습니다. 고기를 굽고 남은 팬에 나머지 버터를 녹여주시고요. 웨지 모양으로 4분의 1 컷이요. 웨지 모양 혹은 슬라이스도 괜찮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썰어둔 버섯을 준비하신 후 노릇노릇하게 구워줄 거예요. 노릇하게 굽는 동안 시간이 좀 걸려요. 그리고 양송이나 버섯이 양이 조금 많으면 올리브유 조금 더 넣어주셔도 되세요. 노릇노릇 아주 맛있게 잘 익었죠? 여기에 고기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화이트 와인. 이 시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건 센 불에 알코올을 다 날려주는 거예요. 지금 뚜껑을 닫고 끓이면 쓴맛이 고스란히 남아서 음식 버려요. 반드시 스튜나 이런 것들을 만들 때 와인이 들어갈 때는 충분히 플람베를 해주시는데 불을 붙이지 않으셔도 그냥 센 불에 팔팔 끓이시면 되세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부채질을 살며시 해서 알코올 향이 많이 나지 않을 때까지 충분히 바글바글 끓여주시면 되니까 어렵지 않으시죠? 와인은 똑같은 와인 사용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8,000원에서 12,000원 사이에 혹은 드시고 남은 와인으로 하셔도 되는데요. 스파클링 와인 안 되시고요. 화이트 와인 사용하실 거예요. 오늘은 크림 스튜잖아요. 그러니 화이트 와인을 사용하시는데요. 단맛 나는 것 말고 그냥 드라이 와인 쓰시면 되세요. 드라이 화이트 와인이요. 여기에 마스코바도를 넣어줄게요. 그리고 닭육수, 바글바글 끓여주시면 되는데요. 닭육수 귀찮아하지 마시고 끓여서 냉동 보관하셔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혹시 닭고기 뼈가 있는 거 사용해 주셔도 되는데 방법은 동일해요. 소금 후추 간 후에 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뼈 있는 닭고기를 쓰시는 경우는 닭육수 대신에 따뜻한 물 한 컵 넣어주시면 되세요. 살만 있으면 육수가 충분히 우러나오지 않아서 뼈 있는 고기에만 그런 편법을 사용하시도록 허락하겠습니다. 슈미네를 만들어 줄 거고요. 슈미네는 종이호일 뚜껑이에요. 종이호일을 잘라서 절반, 절반 꽃갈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준 후에 가운데를 잘라주시고요. 구멍이에요. 그리고 여기 원에 맞춰서 잘라주세요. 좀 크지만 괜찮습니다. 월계수잎 넣었어요. 월계수잎은 오븐에 넣기 직전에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팔팔 끓는 거 보이시죠? 오븐은 200도에서 210도로 예열을 할 거고요. 충분히 예열된 오븐에 팔팔 끓은 냄비에 슈미네를 덮고 뚜껑을 덮어 오븐에 넣어줄 거예요. 40분에서 50분 정도 익히시면 되세요. 오븐에 넣을게요. 오븐에서 갓 나왔어요. 국물이 거의 없는 거 맞아요. 그게 맞고요. 여기에 생크림을 넣어줄게요. 생크림은 너무 차갑지 않게 조리하는 동안 실온에 두었다가 그걸 넣어주시면 좋아요. 불에서 조금만 끓이고요. 소금 간 해줄게요. 그리고 레몬즙. 레몬즙은 굳이 안 넣으셔도 되는데요. 크림에 약간 느끼한 맛을 잡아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꼭 넣어보세요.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이렇게 익힌 후에 슈미네로 덮고 10분에서 20분 정도 더 오븐에 넣어줄게요. 만일 오븐이 없으신 경우는요, 제일 약한 불에 뭉근하게 끓이시면 되세요. 그리고 뚜껑은 가급적이면 열어주고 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수분 증발이 많이 일어날 수 있으니 보충을 조금 해주셔야 돼요. 닭육수로요. 그래서 아까 농도 잊지 마시고요. 이제 오븐에 넣어 보겠습니다.
오븐에서 이제 나왔어요. 까뭇까뭇한 거 보이시죠? 슈미네를 넣지 않으면 음식에 이 검은 게 다 묻어요. 그래서 탄맛이 날 수 있으니까 슈미네는 반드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바닥을 살짝 긁어주시고 이 정도 농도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여기에 마지막으로 소금 간을 조금 더 맞추셔도 되지만 레몬 zest 반 개분만 넣어줄게요. 너무 많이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후추. 여기에 치즈를 갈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 충분히 고소하니까 치즈는 취향껏 넣어주셔도 되지만 그냥 이 정도로 충분히 맛이 좋으니까. 치킨 프리카세, 치킨 크림 스튜 어렵지 않으시죠? 오븐이 없어도 가능하지만 오븐이 없는 경우는 불 위에서 뭉근하게 끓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너무 자주 뒤적거리면 고기가 다 으스러져요. 그래서 나중에 고기가 다 녹아서 국물도 지저분하게 되고 하니까 기억해 두시고, 치킨 뼈 있는 것도 괜찮다고 말씀드렸고요. 닭다리 살도 괜찮고 오늘은 제가 닭다리살을 썼으니까요. 돼지고기 하면 살짝 자칫하면 냄새가 날 수 있지만 괜찮습니다. 양고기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부위가 조금 중요한데요. 어깨살처럼 기름이 없는 거 쓰셔야 되고 소고기 괜찮아요. 기름 없는 거 마찬가지 사용하셔야 되고요. 여기에 마지막으로 파티 요리도 정말 좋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서 내면 참 좋을 것 같지 않나요? 빵, 리필라프, 파스타면 다 잘 어울려요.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자세하게 좋은 레시피를 알려드리는 곳은 꽁블이 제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공유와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성의 있는 댓글, 그런 댓글들이 모여서 이렇게 힘을 내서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거든요. 꼭 기억해 주시고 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빨리 보기 하지 말고 다 보신 다음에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나서 질문해 주시는 건 언제든지 오케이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주세요.